경상국립대학교 박창훈 변리사라고 합니다. 어, 저희 화학공학과 서양곤 교수님의 기술입니다. 근데 저 옆방에서 좀 상담을 진행 중 계신데 제가 어, 개략적으로 소개를 드리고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옆방에 계신 서양곤 교수님께 질의를 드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 교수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양곤 교수님은 어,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경상국립대학교 화학공학과 교수님으로 재직하고 계십니다. 어, 학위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취득을 하셨고, 주요 관심 분야로는 폐기물로부터 유용물질 회수 기술 개발과 탄소 기반 흡착제 개발 및 응용에 관해서 연구를 주로 하고 계십니다. 기술 개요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국내에서 많은 폐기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폐기물의 주 원, 주 처리 수단인 매립 소각의 경우 환경 오염 문제가 심각하게 되고 계시는 여기 다 알고 계시는 사실일 것입니다. 매립은 토양 오염 문제가 심각하여 매립 비중이 작아지는 추세이고, 소각은 소각 시 발생하는 다이옥신 등 오염물질 배출이 문제가 되는 바, 어, 이에 대해서 폐기물의 재활용을 통해서 교수님께서 연구를 계속하고 계십니다. 재활용 중 열분해법은 무산소 상태에서 유기 폐기물을 열적 분해하는 것으로서 그 분해물 중 고산물의 형태인 차나 카본 블랙의 경우 연료 등으로 사용할 수 있으나 부가가치가 낮, 낮습니다. 이에 폐기물의 재활용성을 높이기 위하여 폐기물, 특히 어, 교수님의 주 연구 분야신 폐타이어의 열분해 시 발생하는 카본 블랙을 이용하여 황화수소와 암모니아 제거 효율이 우수한 흡착제를 제시하고자 하셨습니다. 음, 열분해법의 고산물인 차를 응용한 것으로서 폐기물을 재활용하여 가치가 높은 악취가스 제거용 흡착제를 제조하는 내용입니다. 어, 그, 본 내용에 대해서 교수님께서 논문으로 제출을 하셨고, 어, 관련 내용, 관련 지금 어, 특허와 논문의 기-, 개략적인 어, 내용은 폐기물을 열분해하여 카본 블랙을 준비하고 이를 금속 산화물 및 결합체와 혼합하여 산용액 또는 알칼리용액과 혼합한 후 펠렛으로 형성시켜 건, 형성하고 건조시켜 악취가스 제거용 흡착제를 제조하는 내용에 관한 것입니다. 어, 본 발명의, 발명과 기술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지금 제가 설명드리지 못한 점에 대해서 양해 부탁드리고, 자세한 설명에 대해서는 옆방에 계신 그 교수님께, 어, 직접 질의를 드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기술의 특장점으로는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상용화된 카본 블랙을 사용하여 제조된 흡착, 흡착제보다 우수한 성능을 보시는 표와 같이 나타내고 있습니다.
적용 분야로는 폐기물 처리 소각시설 및 유해가스 발생 시설입니다. 어, 관련 지식재산권은 지금 한 건의 특허에 대해서 등록이 완료되었고, 폐기물로부터 악취가스 제거용 흡착제를 제조하는 방법 및 이를 통해 제조된 악취가스 제거용 흡착제를 등에서 등록을 어, 진행하였고, 현재 어, 한 건에 대해서 국내 특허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어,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서 죄송합니다만 어, 옆에 계신 교수님께 어, 다시 한번 그 질의를 해주시면 감사드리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